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이제 사사기의 마지막 에피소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정말 그냥 패스하고 싶은 요새 흔히 하는 말로 엽기, 잔혹, 막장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왜 막장일까요? 일 절의 말씀처럼 왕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 말은 질서가 잡히려면은 다윗 왕이 나타나야 한다는 그런 뜻도 되지만 왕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들 각자가 모두 왕이 돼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하니까 이런 막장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가 나의 왕, 우리의 왕이 될 때 질서가 세워지면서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 절 한 레위 사람이 나오지요. 원래 레위인들은 전국적으로 흩어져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지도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레위 사람은 첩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자, 뭔가 좀 이상하지요? 그런데 그 첩이 행음을 행하고 친정집을 또 가버렸대요. 그렇게 해서 잊고 사나 싶었는데 한 넉 달쯤 지나니까 이제 첩 생각이 났는지 데려오려고 이 레위 사람이 처갓집으로 갑니다. 갔더니 장인이 대환영을 하면서 대접을 하는데 삼 일 동안 잔치를 벌이고 먹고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 넷째 날 떠나려고 하니까 기력을 보충하고 가라고 밥상을 차려주는데 그렇게 해서 먹고 마시다가 하루가 또 가고 다섯째 날도 마찬가지로 떠나려고 하는데 또 붙들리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자, 장인의 사위사랑은 알겠지만 좀 과한 것 같지요? 자, 장인도 좀 이상하고 첩도 이상하고, 그런데 제일 이상한 것은 레위 사람입니다. 첩을 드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행음한 첩을 데리러 가고 가서 먹고 마시는 데 빠져버리고, 자, 육 절과 구 절의 말씀처럼 자기 마음을 즐겁게 하는 데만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있으라고 한 자리에서 떠나게 되고 엉뚱한 곳에 가 있다 보니까 나중에는 큰 봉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말씀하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복을 찾아서 다른 데를 기웃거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자리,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레위 사람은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고 말았지요. 자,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길, 있으라고 한 자리, 맡겨주신 본분만 잘 지키며 살아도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